오케이. 열일곱 개 딱 되네. 예, 이에서 육성 열일곱 개 갑니다. 여기서 에이스 나오면 대박인데. 자, 이거는 네, 가리는 거 없이 갈게요. 자, 첫 번째 이성. 뭐야, 릴릴이 한 개씩 해야 돼? 두 번째 삼성. 사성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사성 이, 삼, 사. 어, 게이드가 아닙니까 이거?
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. 깊은 밤
자, 일단은 사성 하나 챙겼고요. 자, 이어서 자, 오성 가나요? 사성 잘 나오는데? 뭐 에이스는 아니지만 어, 잘 나왔어. 어, 이어서 갑니다. 또 사성 사면타.
날아올라 저 하늘
예, 이래서 레종 레종 하는 거죠. 이야, 이삼사사사 좋아요. 예, 굉장히 좋고요. 아니, 원래 이래 안 나오지. 원래 보통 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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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이, 삼, 이, 삼, 삼 막 이런 식인데, 와, 일단은 분위기 좋고, 예, 일단은 분위기 좋고. 다시 삼성, 사성 간우, 씨. 돌았는데 이거? 미쳤어. 클라스인데요? 와, 아니 이거 뭐지? 아, 쩐다.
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.
야, 형 왜 나랑 딴판이야? <laughs> 아, 일단 축하드리고요. 자, 아직까지, 예, 많이 남았죠? 예, 계속해서 갑니다. 자, 아직 좀 더 많이 남았으니까, 예. 자, 아직 열 개 더 남았네. 삼성. 삼성은 이제 평타고, 이성은, 예, 쓰레기. 자, 삼성. 이제 사성 또 나올 때 돼 가죠? 이성. 예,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. 지금 이, 삼, 이, 삼 나오고 있죠. 원래 이게 정상인데, 또 사성이 또 중간에 뜬금포. 야, 사성 몇 개나 먹었지? 야, 잘 나왔다. 예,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. 자, 또 갑니다. 이성. 예, 이게 정상이라니까. 삼성.
삼성, 이성, 삼성. 예, 이게 정상이죠. 와, 개십이득 축하합니다.
날아올라
와, 대박이다 이거. 영웅소환권? 어?
깊은
형님들 이거 영웅소환권 나오는데 한번 볼게요. 육성 영웅소환권. 자, 육성 떴고요. 손오공 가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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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작다. 오! 오! 뭐지 이거? 많이 본 건데? 아, 이거 오늘 월요일의 남자네. 조커. 크게 뭐 나쁘진 않네요. 저는 조커, 예, 계속 키우고 있거든요. 지금 삼십인데, 어, 조커 괜찮아요. 뭐 나쁘진 않네. 자, 지금 이분한테는 조커가 사십칠이면 첫 조커는 아닐 거고, 예, 뭐 이 형님도 저처럼 뭐 궁강하셔도 되고, 궁강하기 싫으시면은, 예, 궁강 재료로 쓰셔도 되고, 아, 초월하셔도 되고, 초월하기 싫으시면은 궁강 재료로, 예, 사용하셔도 되고. 자, 일단은 조커가 한 개는 있는 상태. 예. 그리고 칭따오랑 데이지랑 또 합성을 한번 해달라네. 칭따오랑 데이지. 일단은 사십짜리가 세인 하나 있으니까 세인만 안 뽑으면 되겠다. 자, 칭따오와 데이지 합성 들어갑니다. 자, 어? 자, 이렇게 되면은 조커가 삼십사. 게이드 아닙니까? 삼십사. 아, 우리 형님 조커 삼십사 축하합니다. 예, 조커 삼십사 가야지. 예, <laughs> 아이디가 미니고니님이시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자, 일단은 조커 두 마리 뽑았네요. 예, 이게 무슨 경우인지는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 이러, 이렇게도 뜨네. 예, 간우 챙긴 거랑 뭐 그것만 해도 충분히, 예, 잘 건졌다고 생각이 들고요.